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손다정입니다. 오늘 이곳에서는 세계 결핵 퇴치 목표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고 국내외 결핵 퇴치 협력 활성화 방안을 논의하기 위한 워크숍이 진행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이야기가 오고 갈지, 결핵 퇴치의 미래는 어떤지 관계자분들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네, 첫 번째 관계자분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Stop TB Partnership 한국사무국 김강희 팀장님 모셔보겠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네, 간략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소개받은 Stop TB Partnership 한국사무국 김강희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Stop TB Partnership 무슨 뜻인지 궁금해요.
Stop TB Partnership은 지난 2001년도에 세계보건기구가 설립한 결핵퇴치 국제기구입니다. 말 그대로 결핵퇴치에 함께하고 있는 여러 파트너들이 같이 힘을 합해서 결핵퇴치를 위해 노력하는 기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Stop TB Partnership 한국 사무국은 무슨 일을 하나요?
네, 아까 이제 Stop TB Partnership이 세계보건기구가 설립한 국제기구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이제 세계보건기구가 각 국가별로 이런 Stop TB Partnership을 설립하는 것을 권장을 해서 지난 2010년도부터 설립이 됐고요. 결핵의 사각지대에 놓여 있는 결핵 취약계층들, 노숙인이나 외국인 등의 취약계층들에 대한 관리나 지원들을 하고 있고요. 국내적으로는 글로벌 결핵 퇴치를 위한 교류 협력 또는 결핵 고부담 국가의 관계자들에 대한 역량 강화, 프로젝트 사업에 대한 개발 지원 같은 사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파트너 워크샵에서 추구하고자 하는 바가 있으셨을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파트너 협력을 통해서 이런 사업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난 1년 동안에 이 파트너 협력을 통해서 어떤 성과가 있었고 어떤 부분들이 부족한지를 같이 이야기하는 자리가 이번 파트너 워크샵이었고요. 그걸 통해 가지고 내년도 또 어떻게 협력하자는 부분들도 많이 논의했던 자리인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Stop TB Partnership 한국 사무국의 최종 목표가 뭔지도 궁금합니다.
결핵은 사실은 우리나라에서 많이 좀 결핵 환자가 있는지에 대한 여부들을 궁금해하시고 많이 잊혀진 질병으로 생각을 하시지만 굉장히 아직도 결핵 환자들이 주변에 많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OECD 국가들 중에 결핵이 가장 많은 나라입니다. 그래서 한국이 좀 더 결핵이 없는 나라가 되기 위해서 또 국제적으로는 좀 더 이제 결핵 퇴치가 되기 위해서 Stop TB 파트너들과 함께 좀 결핵에서 자유로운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결핵 퇴치를 위해서 힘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두 번째 관계자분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한국외국인노동자지원센터 이영훈 과장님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먼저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한국외국인노동자지원센터의 이영훈입니다.
네, 한국외국인노동자지원센터 이곳에서 어떤 일을 담당하고 계신가요?
저는 교육문화팀 소속으로 생활법률, 귀국의식, 산업안전, 또 특성화 프로그램 등 교육 업무와 국가별 커뮤니티의 문화행사 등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 워크숍에서 외국인 결핵 교육 및 예방 사업에 대해서 발표를 하셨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내용이고 또 이게 외국인들에게 왜 필요한지 좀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올해 Stop TB 코리아와 함께했던 지역사회 외국인 결핵 예방사업 중 교육, 그리고 검진 및 캠페인에 대한 사업 성과를 공유했습니다. 국내에 체류 중인 외국인들은 소통의 어려움 때문에 결핵 예방에 대한 정보 취득이 쉽지 않고 또 의료 접근성이 떨어져서 사각지대에 놓여있기 때문에 이분들에 대한 적극적인 관리 및 지원이 필요합니다.
네, 이번 파트너 워크숍을 통해서 추구하고자 하는 목표와 앞으로의 계획이 있으신가요?
결핵 퇴치를 위해서 뭉친 유관기관들의 파트너십을 강화하고 앞으로의 더 개선된 활동 방안을 모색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올해 사업을 진행을 하면서 국내에서 이제 일하고 있는 외국인 근로자들의 업종 확대가 더 좀 필요하다는 느낌을 받았고요. 앞으로도 검진을 많이 유도를 하고 그래서 결핵 조기 발견 및 이분들이 정상적으로 사회에 복귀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목표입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대한결핵협회 최종현 사무총장님 모시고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laughs> 예, 대한결핵협회 사무총장을 맡고 있는 최종현입니다.
간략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이번 파트너 워크숍을 통해 기대하는 바가 있으신가요?
오늘 워크숍은 저희 결핵협회에 관련된 파트너들이 워크숍이잖아요. 올해 한 해 열심히 한 거를 같이 공유하고 평가하고 또 내년에는 어떤 사업들을 어떻게 해 나갈까에 대해서 논의하는 자리였고요. 특히 워크숍을 통해서 내년에 더 발전되는 그런 사업으로 만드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이 대한결핵협회가 추구하는 궁극적인 목표에 대해서도 궁금합니다.
올해가 70주년입니다.
네.
1953년도 저희 협회가 만들어질 때 또 저희 협회는 그 당시에 보건복지부 1호 법인이거든요. 그만큼 결핵이 우리나라의 가장 심각한 질병이었거든요. 그래서 무엇보다도 결핵에 대해서만큼은 좀 퇴치를 시켜야 되겠다. 그게 목표죠. 뭐.
네.
결핵 없는 세상.
구체적으로 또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신지도 궁금해요.
결핵 관련된 사업은 의료기관이 기반이 돼야 되거든요. 처음에 6개 있던 의료기관이 지금 8개로 만들었고요. 내년, 내후년까지 가면은 12개의 복십자 의료기관이 만들어집니다. 의료사업을 기반으로 한 결핵 퇴치 사업을 좀 진행하고 있고요.
또 아까 말씀드린 오송에 결핵연구원이 연구동을 새롭게 또 하나 신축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들어보니까 대한결핵협회 덕분에 우리들이 또 결핵으로부터 안전하게 지낼 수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 안심하라고 한 말씀 해주시죠.
안심하라고 말씀드리기가 좀 송구한 게요. 결핵에 대한 무관심, 우리나라가 아직도 결핵이 있어, 이런 부분들 때문에 국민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저희 협회에서 하고 있는 찾아가는 결핵검진이라든지 다양한 사업들에 좀 더 관심을 가져주시고, OECD 국가 중에서 발병률 1위, 사망률 3위거든요. 저희가 무관심하면은 결핵은 늘어나고 있거든요. 국민 여러분들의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말씀을 들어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 결핵에 대해서 조금 더 관심을 가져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대한결핵협회 화이팅!